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안주, 배짱이의 안주가 나왔습니다. 통영생굴 지마켓에서 2kg 시켰습니다. 소주는 나은이 만남의 광장에 나은이 청춘 맞나? 청춘 맞다. 초장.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을 따를게요. 자, 잔을 병을 땄습니다. 자, 따라 볼게요. 똘똘똘. 이 소리 좋아요. 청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잔 먹고, 일단 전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더. 그죠? 찍어서 먹어볼게요. Very good. Very good. 그냥 생굴도 한번 먹어볼게요. 원샷도 못하겠네. 아우, 술이 약해져가지고. 자, 엄청 크죠? 사이즈가. 아유, 혼자 하려니까 이거 어렵네. 먹어볼게요. 미쳤다, 미쳤어. 최고. 잘 먹겠습니다.